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수학을 가르치는 한정윤입니다. 자, 여러분 어, 구평 끝나고 나서부터 이제 걱정과 고민이 많아지시는 것 같아요. 막 질문하는 거 보면 선생님 뭐 이대로 공부하는 게 맞을까요? 부터 시작해가지고 앞으로 뭘 볼까요? 등등등. 어, 뭔가 더 열심히 하고자 하는 친구들도 많은 것 같고 고민이 있는 친구들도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제가 구평 총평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구평은 어, 수능이랑 다를 확률이 어느 정도는 높지 않을까라는 일단 생각이 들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멘탈을 어느 정도 회복했을 것 같으니 좀 더 시원하게 말씀을 드리면 너무 쉬웠죠. <laughs> 어, 너무 쉬웠고, 그래서 이번에 만점자들도 꽤 나왔을 거고, 특히 확통은 더더욱 쉬웠고, 그래서 그렇게 공부하면 안 될 것 같고, 구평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뭔가 바꾸려고 하면 조금 나는 조심스럽다고 생각해. 어차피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선에서 추가를 하거나 뭔가 어, 발전을 시켜야지 이걸 뒤에 완전히 바꿔버린다 이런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고, 어, 그래서 제가 좀 등급별로 나눠서 크게만 말씀을 드릴게요. 어차피 여러분들이 공부하다가 저한테 큐 앤 에이로 다시 물어보잖아요. 뭐 쌤 제가 여기까지 공부를 했는데 그리고 지금 몇 등급인데 남은 기간 동안 뭘 보면 될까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니 오늘은 크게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한큐 풀모의가 개강을 했어요. 어, 사 회차로 구성이 되고 오엠알 네 장 들어가고 봉투 요렇게 나가니까 여러분들이 한 회차씩 뽑아서 시간 구십오 분 재고 풀어주시면 되고, 한큐 풀모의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어떻게 풀어라 라는 것들 지침들은 제가 오티 때 또 말씀을 드리니 한번 오티를 듣고 풀어봐 주시기를 바라고, 어, 그리고 삼 회차에 정오가 하나 있거든. 그거 먼저 고쳐주고 시작하길 바라요. 뭐 쉬운 문제라서 큰 거는 아니고, 어, 하나 더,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개강을 했다고 바로 따라올 필요는 없다고 얘기를 했어요. 저는 미리 개강을 했고, 제가 한큐 풀모의랑 이간 모의고사 육 회차를 또 같이 보고 있잖아. 그거를 적절히 여러분들이 볼 수 있게끔 제가 미리 얘를 좀 올려드리는 거니까 어, 공부되는 대로 여러분들 수준에 맞게 봐야 할 시점에 보시면 되겠고, 그런 구체적인 건 저랑 큐 앤 에이로 다시 얘기를 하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픈을 했고, 추가로 또 여러분들이 어차피 얘는 문제를 사서 풀어봐야 되는 거니 여러분들에게 또 추가 이벤트를, 제가 요즘 이벤트 막 쏘고 있잖아요. 수능 끝나고 많이 놀아라 이러면서 열심히 쏘고 있으니 이벤트도 곧 뜰 거예요. 그것도 같이 확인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막 이벤트 놓쳐서 아쉬워하는 친구들 있더라고. 그 이벤트 시간에 맞게 잘 지원, <laughs> 지원을 해주시기를 바라요. 자, 여러분 구월부터 시월, 지금부터 이제 십일월은 빼고 시월까지의 학습법을 잠깐 정리만 크게 해드리면요. 어, 크게 뭘 바꾸지 마라. 지금 여러분들이 하던 대로 완성을 해나가야지 뭔가를 바꿔서 하던 걸 멈추고 새로 들어가지 마라. 이 얘기를 첫 번째 일단 좀 말씀을 드리고, 너무 여태까지 내가 공부한 게 엉망이었으면 바꿔야겠지만 그렇지 않았을 거라 생각해요. 자, 일단 크게 그냥 삼 등급 이하, 나는 삼 등급만 맞아도 된다. 그리고 나는 일, 이 등급을 맞아야 된다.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했을 때 그냥 제가 이렇게 보통 추천을 드려요. 제로, 미니모의, 수특 변형을 봐라. 이엔에스라고 제가 얘기했던 거 능률, 수특 변형 이백십 제 있죠? 요거까지 해서 근데 이제 우선순위야. 제로는 반드시 봐야 되고 이게 됐으면 미니모의 보고 시간이 되면 얘까지 풀어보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 근데 이제 구평의 수능 특강과 수능, 수능 특강, 수능 완성의 문제들이 많이 나오기는 했는데 그렇다고 그거에 맞춰서 그것만 보기에는 이건 수능이란 말이야. 다를 수도 있어. 구평이랑. 구평은 이제 테스트 삼아 여러분들의 성적이 얼마나 나올지 뽑아보는 과정이었다면 이거를 분명히 반영해서 수능을 만들 거죠. 근데 육 평만큼 어려울까? 그건 모르겠어. 하지만 절대 구 평처럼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구 평 때문에 바꾸지 마시고 하던 대로 하시면 되고 일, 이 등급은 뭐 잘 하고 계시겠지만 요렇게 봐주시면 되고 이제 추가로 선생님 저 이거 다 보고 시간이 좀 남았는데 뭘 볼까요? 라고 하면 제가 야 너는 여기서 뭐를 더 봐라. 어, 특히 이제 요거 다 봤는데 제가 뭘 보면 좋을까요? 그럼 복습하면서 한 큐 몇 개 몇 개만 뽑아서 봐라. 그 정도까지는 네가 커버하고 가면 좋겠다. 이런 얘기 제가 하고 일, 이 등급 친구들한테는 아 그럼 너는 이거 복습하면서 지금부터 모의고사 뭐뭐뭐를 봐라 라고 제가 얘기를 해드리니까 요렇게 큰 틀을 일단 잡고 아 내가 여기서 뭘 더 들으면 되겠다. 얘는 시간이 없어서 못 듣겠다. 정해 놓으시면 되고요. 파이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큐 풀모의는 오늘 업데이트가 되고 이관 모의고사는 파트 원, 파트 투로 나뉘는데 파트 원은 이미 제가 완강을 해놨죠. 근데 제가 저번에도 얘기를 했는데 어, 파트 투가 좀 더 쉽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간이 없다면 그냥 한큐 풀모의만 보세요. 한큐 풀모의 이것만 보시고 얘는 이제 난이도도 좀 다양하게 들어가 있으니 한큐 풀모의를 보시고 그러고 이제 시간이 된다면 어, 삼 등급 이하의 친구들은 사실 그냥 한큐 풀모의만 봤으면 좋겠고 그 대신에 요 나머지 것들을 복습을 꼼꼼히 해서 내가 본 문제는 완벽하게 다 알고 들어간다 생각하고 몇 개 어려운 거 빼고 나머지 문제를 다 풀어야겠다 이 마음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 많은 문제를 건드리기보다 내가 본 문제는 완벽하게 다 알고 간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일, 이 등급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랑 같이 빡세게 달려온 친구들 거의 투게더백도 끝나고 막 이런 친구들 있단 말이지. 그럼 한큐 풀모의만 사 회차 풀기에는 이 주 또는 삼 주, 길어야 사 주 걸릴 것 같다. 뭐 하나씩 풀어도. 근데 좀 부족하다 싶은 친구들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순서를 한큐 풀모의를 먼저 보시고 이관 파트 투가 구월 말 시월 초에 이제 업로드가 되니까 얘를 먼저 보시고 그리고 시간이 나면 얘를 보는 게 좋아. 근데 만약에 선생님 저는 근데 한큐 풀모의 보고도 얘 기다리기 전까지도 너무 모의고사가 풀고 싶어서 미칠 것 같아요. 시간이 남아요. 막 이런 친구들은 당연히 먼저 보셔도 되죠. 그러니까 세 개 다 볼 시간이 있는 친구들은 세 개 다 보시면 되는데 두 개만 봐야겠다라는 친구들은 한큐 풀모의랑 이관 파트 투를 차라리 보시고 그 대신에 복습할 게 어차피 더 많을 거야. 일, 이 등급 친구들은. 그렇잖아. 공부량도 많고 어려운 문제도 많으니까 시간이 많이 드는 거 당연한 거야.
반면 삼 등급 이하 친구들이 그렇다고 시간이 적게 드냐? 아니지. 이거는 오히려 문제 푸는데 또 시간이 일, 이 등급 친구보다 오래 걸릴 거고 뭔가 익혀야 되는 시간은 또 걸릴 거야. 어차피 시간은 둘 다 오래 걸리니까 한정된 시간 내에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것만 뽑아서 보자는 거지. 그리고 이제 일, 이 등급 친구들 중에도 쌤 저는 이거 다 보고 나서 복습하는 것까지 하면 얘네 완벽하게 보려면 모의고사는 하나밖에 못 볼 것 같아요 라고 하면 그냥 한큐풀모의를 보세요. 이게 맞아. 자, 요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고 어, 여러분들 지금 이제부터 남은 기간이 육십구 일입니다. 나는 이걸 적다고 생각 안 해. 무려 두 달이고 우리가 하루에 진짜 다섯 시간씩 많아야 다섯 시간, 여섯 시간을 자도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요. 어, 지금 나랑 갑자기 이제 선생님 제가 선생님을 늦게 만나서 이제 한 큐를 시작했어요 라는 친구들, 막 삼 등급 달리는 친구들 한 큐 들어가잖아. 진짜 미친 듯이 해가지고 한 달 안에 한 큐를 다 보고 세 개 다 보고 막 이러고 지금 복습 들어간다고 이러고 있어. 할 수 있어. 내가 이런 친구들 보면서 아, 얘네들은 진짜 그래도 지금 삼 등급이니까 이 등급은 맞겠다. 운 좋으면 일 등급 턱걸이라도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들거든요. 여러분 아직까지는요. 컨디션 조절을 그렇게까지 안 하셔도 돼요. 어차피 수능 한, 한 삼 주 전 정도부터만 컨디션 조절을 꾸준히 해주시면 되니까 지금은 조금 더 달리셔도 돼요. 잠 좀 줄이셔도 되고 지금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많은 양을 봐주시고 문제도 많이 풀어봐 주시고 문제에 적용하는 연습 많이 해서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계속 구분을 해주셔야 되고 추가로 얘네들을 계속 복습해 나가면서 우리 그거 있잖아. 이제 한큐 풀모의 풀 때 제가 니네가 모르는 것 같으면 바로 넘기는 그런 연습도 필요하다. 그래야 시간을 절약해서 풀 수 있는 거 다 풀 수 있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여러분들이 공부가 스스로 제대로 됐다는 생각이 들어야 문제를 보고 내가 이걸 아는지 모르는지가 바로 나와. 그렇잖아. 어, 이거 내가 어려워했던 건데? 그러면 일단 난 넘기고 볼 것 같아. 쫄리잖아. 그러니까 <laughs> 일단 풀 수 있는 거 다 풀고 다시 돌아가서 푸는 이런 것까지 연습을 하려면 스스로에게 확신이 있어야 돼. 내가 이거는 공부를 해서 완벽하게 아는 거다. 물론 다 알고 들어가셔야겠지만 그 중에서도 분명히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 요런 것까지 될 수 있게 일단 한 남은 사십 일 정도, 사십 일 정도, 한 오십 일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잠 줄여가면서 공부를 좀 해주시기를 바라고, 지금 이제 구평 성적을 좀, 어, 나 궁금해. 여러분들 <laughs> 구평 성적이 좀 궁금한 친구들이 있어서 저랑 이제 상담했던 친구들 와가지고 이제, 어, 저한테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컨디션도 좀 보고 지금 너한테 필요한 게 뭔지 얘기도 좀 하고 그러고 싶은 마음이 좀 있어요. 어, 물론 와서 이제 써주고 있는 친구들이 많지만 조용히 있는 친구들 좀 있어서 내가 궁금한 여러분 제가 알, 알아, 이렇게 스스로 알 것 같아요. 아, 선생님이 내 점수를 궁금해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 저한테 얘기를 좀 해주세요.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 어떻게 공부해라, 너가 이런 걸 조심해야겠다 등등을 같이 좀 얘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아직 시간 있고요. 충분히 여러분들 등급 바꿀 수 있습니다. 올라갈 수 있어요. 희망을 가지고 그 대신에 구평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수능을 향해 하던 공부 열심히 달려나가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우리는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